친구들 안녕. 선생님은 정은 선생님이에요. 오늘은 47과 제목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나의 든든한 동역자. 이것을 배워볼 시간이에요. 우리 다 같이 핵심 구절 한번 읽어볼까요? 디모데가 이르거든 너희는 조심하여 그로 두려움이 없이 너희 가운데 있게 하라. 이는 그도 나와 같이 주의 일을 힘쓰는 자임이라. 고린도전서 16장 10절 말씀. 아멘. 그럼 우리 친구들 다 같이 열린터로 넘어가 볼까요? 바울 선생님 주변에는 많은 사람들이 있었어요. 바울은 결혼은 하지 않았지만 믿음으로 낳은 아들이 있었어요. 믿고 아들처럼 대했던 사람은 바로 디모데예요. 디모데를 찾아보세요. 친구들, 이제 이 그림에서 디모데를 찾아볼 건데 선생님이 세 가지 힌트를 줄게요. 바로 첫 번째 힌트는 초록색 옷을 입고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 힌트는 누군가의 손을 잡고 있어요. 그리고 세 번째 힌트는 바울 선생님을 바라보지 않고 있어요. 친구들 다 찾았나요? 네, 바로 여기 이 사람이 바로 디모데죠. 우리 이제 이 디모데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 더욱더 자세히 알아보기 위해서 말씀터로 넘어가 볼까요? 친구들, 디모데는 어떤 사람인지 성경을 찾아가면서 선생님과 함께 빈칸을 한번 채워가 볼까요? 첫 번째 문제, 가족들은 누구이며 어떤 분들이었나요? 사도행전 16장 1절을 한번 찾아봅시다. 다들 찾아보았나요? 디모데의 가족들은 누구이며 어떤 분들이었나? 어머니는 유니게, 외할머니는 로이스라며 유대인이며 헬라 사람인 아버지까지, 이렇게 디모데의 가족을 알아보았어요. 그럼 두 번째, 어디서 바울을 만났고 사람들은 디모데를 어떻게 평가했나요? 사도행전 16장 1절에서 2절 말씀을 한번 찾아볼까요? 다 찾으셨나요? 사람들은 루스드라 사람이고 루스드라에서 만난 사람들이고, 이제 사람들은 디모데를 바울의 제자, 모범 청년으로 바라보고 평가했어요. 그리고 세 번째, 디모데전서 4장 14절을 찾아보면 목사님이 되었다는 말도 나와요. 그리고 네 번째, 바울은 땡땡땡 라고 불렀어요. 로마서 16장 21절을 한번 찾아볼까요? 다들 잘 찾아보셨나요? 바울은 나와 함께 수고하는 자라고 불렀어요. 바울이 디모데를 나와 함께 수고하는 자라고 부르고 바울과 함께 땡땡땡에도 갇혔어요. 히브리서 13장 23절 다 같이 한번 찾아볼까요? 찾아보셨나요? 바울과 함께 감옥에도 갇혔어요. 그리고 여섯 번째, 바울의 뒤를 이어 땡땡땡에서 목사님으로 섬겼어요. 디모데전서 1장 3절 말씀을 한번 찾아볼까요? 다들 찾아보셨나요? 디모데는 바울의 뒤를 이어 에베소에서 목사님으로 섬겼어요. 그럼 우리 다음 말씀터로 넘어가 볼까요? 디모데가 고린도 교회를 가게 되었어요. 그런데 고린도 교회는 문제가 많았어요. 어떤 문제가 있었을까요? 첫 번째 그림을 봐요, 친구들. 이거는 바로 어떤 문제일까요? 네, 맞아요. 바로 서로 다툼이 일어나는 문제예요. 그리고 두 번째 문제는 어떤 문제일까요? 네, 맞아요. 바로 술 취한의 모습을 나타내는 문제예요. 그리고 세 번째 문제는 어떤 문제일까요? 맞아요. 바로 자기 자신을 나타내고 자랑하는 모습이에요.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 이 그림은 어떤 문제를 나타내는 걸까요? 서로 못 본 척하면서 지내는 고린도 교회 성도들의 모습을 나타내었어요. 하지만 바울은 이런 고린도 교회에 디모데를 보냈어요. 이런 고린도 교회에 디모데를 보내는 마음이 어땠을까요? 내가 만약 바울이라면 어떤 부탁을 할지 밑에 그림과 함께 더욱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해요. 디모데가 비록 지금은 고린도 교회에 있지만 그 전부터 항상 기다리고 간절히 원하고 기다리던 성도들이 있었어요. 그 성도들은 바로 에베소 교회 성도들인데, 에베소 교회 성도들은 디모데를 간절히 기다리며 사랑하고 있었어요. 하지만 디모데는 바울의 권유로 인해 고린도 교회로 가게 되었어요. 근데 우리가 아까 전에 살펴본 문제처럼 고린도 교회에는 수많은 문제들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디모데가 많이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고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편지를 썼어요. 그 편지의 내용은 고린도 교회 성도 여러분, 디모데는 나와 같이 주의 일에 힘쓰는 사람입니다. 이렇게 부탁을 하는 편지를 쓴 바울처럼 만약에 친구들이 바울이라면 디모데 그리고 그 고린도 교회에게 어떤 부탁을 할지 한번 다 같이 적어볼까요?
그리고 다음 말씀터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바울은 디모데를 함께 일하는 동역자로 생각했어요. 어떻게 함께 했을까요? 앞에 활동들을 정리하면서 질문에 따라 답하면서 미로찾기를 해요. 첫 번째 질문, 함께한 여행은 어디였을까요? 네, 디모데가 바울과 함께한 여행은 바로 전도 여행이었죠. 그래서 전도 여행 맞추고 이제 쭉 내려가서 함께 있는 곳은, 바울과 디모데가 함께 있던 곳은 감옥이었어요. 감옥에 같이 간다는 것은 무엇을 말해요? 그만큼 아끼고 사랑하고 자신의 전부를 아낌없이 줄 수 있었다는 것을 말해요. 그러나서 이제 쭉 올라가서 이제 바울 대신 섬긴 교회. 바울 대신 섬긴 교회는 바울이 세운 에베소 교회를 디모데가 대신해서 섬겼습니다. 에베소 교회에서 먼저 섬기다가 고린도 교회로 떠나게 되었어요. 이제 밑으로 쭉 다시 내려와서 마지막으로 이토록 사랑하는 디모데에게 마지막으로 적은 편지가 무엇일까요? 이토록 사랑하는 디모데에게 마지막으로 적은 편지는 디모데 후서였어요. 네, 이제 친구들 다 같이 3터로 넘어가 볼까요? 바울 사도는 힘든 일을 당할 때 혼자가 아니었어요. 디모데가 좋은 동역자가 되어 주었어요. 나는 그런 친구가 되어주고 있나요? 자, 밑에 보면 이메일로나 전화기로나 편지로나 다른 사람을 통해서 이 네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이 네 가지 방법 중 하나를 택해서 하나님의 일을 함께 하자는 고백을 교회 친구들이나 선생님들에게 전달해 보도록 해요. 친구들, 이번 47과에서는 우리가 디모데에 대해서 배웠잖아요. 우리 친구들도 디모데와 같은 삶을 사는 친구들이 되기를 선생님이 응원할게요. 그럼 선생님 마지막으로 기도하고 끝내도록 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오늘 47과에서 우리가 디모데와 같은 삶을 살기를 바란다는 소망을 가지고 이렇게 다 같이 모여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친구들 앞으로 살아갈 때 디모데와 같은 삶을 꼭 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친구들 안녕!